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권사님 반갑습니다. 예. 오늘 아침에 좀 잘 읽지 않는 그런 말씀이지만 열왕기상 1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가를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을 이렇게 보면요, 그 말씀의 기본적인 내용은 개인과 나라의 번영과 몰락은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여부에 달렸다라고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뭐 자기 뜻대로 산다고 해서 잘못된 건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사회 속에 살면 사회에 여러 가지 법규라든지 또 질서라든지 또 상식적인 여러 가지 일에 동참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정말 우리가 성도라고 하면 기본적인 일에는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린 주변에서 내 눈앞의 이익을 위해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 이웃, 동료들의 신의를 저버리는 부도덕하고 파렴치한 사람들을 대단히 자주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자신이 차지할 탐욕스러운 이익 때문에 한 배를 탄 가장 가까운 친구까지도 등을 돌리고 배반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배신, betray라고 하는 것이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어쩌면 그 옛날 인류 시조 아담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하나님과 약속을 저버린 데서부터 유래한 타락한 인간의 본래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 사회 속에는 상대를 날카로운 비수로 찌르는 듯한 비열한 배반이 그치지 않으며, 얼굴로는 웃으며 마음으로는 상대방을 구덩이에 밀어넣는 모함으로 얼룩져 서로 간에 불신과 불의의 장벽이 두텁게 그리고 높게 드리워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을 보면은 영적 안목으로 미래를 명확히 간파했던 사도 바울은 말세에 말세에 배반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한 사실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배반과 술수로 멍들어가는 아픈 역사의 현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마는 그 속에서 절대 진실, 절대 신의를 지켜야만 하고 그렇게 살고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무리들이 누굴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녕 성도들의 진실과 정직을 통해 이 세상은 움직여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태 속에서 오늘 본문은 아도니야라는 한 인물을 통해서 그 사회의 질서를 깨뜨리고 그 조직, 기관, 국가, 민족을 배반하는, 그런데 배반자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특징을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성도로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 세 가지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배반자의 특별한 특성 세 가지를 나타내고 있는데, 배반자는 스스로 자신을 높인다는 겁니다. 어디 가든지 내가 높아지지 않으면 그 자리에 가지 않고 그 자리를 협조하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배반자는 언제든지 자기 자랑과 자기 명예욕에 심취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배반자는 항상 파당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아침에 설교 본론의 첫째로 배반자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배반자의 첫 번째 특징은 자신을 스스로 높이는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인격적인 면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훌륭한 사람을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공경하고 따르는 것은 마땅한 일이며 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배반자는 자기 스스로를 높여 타인에게 자신을 떠받들게 높일 것을 강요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배반하는 자는 먼저 자기 마음에 마음속에 교만을 심고 그러한 자신의 마음을 합당한 것으로, 타당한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무엘하 15장 6절에 보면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압살롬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도둑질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음모를 꾸며 신속히 그것을 추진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본문의 아도니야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같이 배반자의 마음은 사람들에게 패역하고 하나님께 교만하여 자신의 위치에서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주저없이 실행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반자들은 교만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라도 깨닫지 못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은 자신들의 발걸음을 피 흘리는 대로 향하게 하며 오직 하나님의 진노를 자초할 뿐이라고 로마서 3장 15절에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스스로 높이 온 천하를 다 얻었다고 해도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 자기 생명을 잃어버린다면 이보다 더 비참한 일이 어디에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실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스겔서 32장 12절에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만을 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욥기 37장 24절에 보면 교만한 자를 하나님은 돌아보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1장 51절에 보면 교만한 자를 흩어버리신다고 말씀하셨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이러한 경향이 우리들에게 떠나가도록 없도록 노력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배반자의 특성은 뭐냐면 자기 자랑거리와 명예욕에 심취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배반자의 두 번째 특징은 자신이 지닌 자랑거리, 사람들에게 내세우고 이를 통해서 얻어지는 야욕적 명예를 스스로 탐닉하고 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본문의 아도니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게 되면 아도니야는 심히 준수한 용모를 지닌 사람이었는데 성경의 또 다른 배반자 압살롬과 같이 자신의 자랑거리를 통해서 사람을 유혹했을 뿐만 아니라 이기적인 욕심을 위해 아버지까지 배반했던 역사가 사무엘하 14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신체가 남달리 건장하고 용모가 뛰어나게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그 자랑스러운 용모에 스스로 도취되고 더 나아가서 배반을 자행하는 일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는 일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축복을 악용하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시편 12편 3절에 보게 되면 자랑하는 자의 혀를 끊어버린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누가 등장을 합니까? 건강한 그리고 건장한 체구를 자랑하던 골리앗이 다윗의 짱돌 하나에 쓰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 5장 11절에 보면 자기의 높은 위치를 자랑했던 하만의 모습을 에스더 5장 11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3장 6절로 8절에 보면 자신의 의를 자랑하던 바리새인 등 모두를 하나님께서 무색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 자들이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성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뿐임을 명심하시고 기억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배반자들은요, 파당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배반자의 마지막 특징은 자신을 위해서 파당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7절에 보게 되면 이는 전체적인 조화를 깨고 분열을 획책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공동체이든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같은 입장들의 사람들이 모여 목소리를 높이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개걸스러운 탐욕만이 아닌 공동체의 조화로운 성숙과 더욱 진보된 발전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할 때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공동체는 혼란에 휩싸이게 되고 애매한 사람이 고난과 고통을 당하며 예기치 못한 고통 속에서 그 조직이나 단체는 무너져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왕이 되리라는 음흉한 속셈으로 파당을 조성했던, 형성했던 아도니야가 바로 그런 불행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2장 8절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라고 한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보면 당짓는 것과 분리하는 것은 육에 속한 일이라고 정의해 놓은 것을 우리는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당을 지어 자신의 야욕을 채우는 것은 하나님께서 증오하는 일일 뿐만이 아니라 결국 죽음을 면치 못하는 비참한 말로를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한 예가 있습니다. 사사기 9장 23절에 보면 아비멜렉을 배반한 세겜 사람들, 사무엘하 3장 26절로 27절에 보면 아브넬을 배반한 요압, 그리고 마태복음 26장 47절 57절까지 보면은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가 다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비열한 배반과 배교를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본적인 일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이러한 사람에게 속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재성찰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군다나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는 우리 성도들까지도 자신의 안락과 유익을 위해 쉽사리 신의와 순결을 저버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부터도 부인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명심해야 할 것은 작은 누룩 하나가 온 덩이에 퍼지듯이 이웃에 대한 조그만 배신의 악행 하나가 마침내 하나님을 등지고 배교의 범죄까지 저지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외모를 신뢰에 패역하거나 명예욕에 심취되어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지 말아야 되며 자고치 말고 당짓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진리의 바른 책망에 귀를 기울임으로 자신을 언제나 성찰하며 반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침에 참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했는데 배반자의 특성이 뭐라고 그랬어요?
스스로, 첫째로 스스로 내 자신을 높인다. 그리고 자기 자랑거리와 명예욕에 심취된다. 세 번째로 파당을 형성한다. 이것을 생각해 보시고 내가 혹시라도 이 셋 중에 하나에 관련되어 있지 않나를 보고 회개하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종속되고 하나님만 흠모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도하심 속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배반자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혹시라도 우리가 스스로 내 자신을 높이지 않는지, 내 자랑거리와 명예욕에 심취되어 있지 않는지, 또 필요한 대로 자기 파당을 만들고 있지 않는지 한번 내 자신을 돌이켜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오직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도를 지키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